안녕하세요. 아유, 참 멀리 멀리 떴네, 멀리. 아, 멀리 떴어, 멀리 떴어. 별내동이에요. 뭐 여기 이렇게 멀리까지 가냐고요? 탕후루니까 배달되는 탕후루가 배민, 배민, 배민에 배달되는 탕후루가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온 동네방네 다 검색해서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궁금하시죠? 어떤 데인지. 자, 여기입니다. 영스탕후루. 자, 안녕하세요. 별내동. 아, 이거요? 나 어디가 고장난지도 모르겠네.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얼른 가봐야 되겠다. 자, 가볼게요. 수고하세요. 빨리, 빨리, 빨리. 자, 몇 분이죠? 지금 출발이 일 분. 아, 제가 지금 넋이 나갔어요. 방금 전에 사고가 나가지고. 어, 뒤에서 오시던 분, 제가 핸드폰이 떨어져서 핸드폰 주스려고 잠깐 오토바이 속도를 줄였더니 뒤에서 오시던 분이 제 뒤를 꽂았어요. 근데 다행히 옆으로 비끼면서 꽂아가지고 그분 윈드스크린 살짝 긁히고 제 거, 어, 이거 그 탑박스가 거기 윈드스크린에 살짝 긁혔어요. 근데 다행히 파손은 아무도 안 됐더라고요. 근데 아, 원래대로라면 뒷방이잖아요. 백 대 영이거든요. 완전거리 위확보. 그냥 꿀사고, 꿀사고. 근데 아, 이거 영상 찍으려고 눌러놓은 상태고 저 넘어지지도 않았고 해서 그냥 막 그냥 가세요. 그러고 났는데 저한테 막, 어, 이거 보험 부르면 백 대 영 사고니까 그냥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나 그랬더니 아니, 이 사람아, 이 양반아 다 자꾸 막 화를 막 내셔가지고 그러면은 저, 뭐 보험사 부르세요. 보험 처리하게. 그랬더니 경찰에 신고하래요. <laughs> 그래서 번호판 뒤에 찍어놓고 지금 어찌할까 어찌할까 막 그러고 있던 중이에요. 아, 참 난감하네. 그러다 그냥 제가 상황 설명 잘 했더니 저한테 고맙다고 미안하다고 하라고, 어, 그냥, 그냥 가시면 된다. 크게 뭐 둘 다 부셔진 것도 없고 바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자 그랬더니 나중에 손 내밀고 악수하시고 그러고 가셨어요. 아, 그러고 생각해보니까 억울하잖아, 그죠? 어, 사고 당한 사람은 전데 제가 뭐 급불을 잡았다고 해도 안전거리 못 지키고 바-, 뒤에 바싹 붙이신 기사님 잘못도 크니까.
그래도 일단은 선행 한번 했습니다. 좋은 일이 있겠죠? 음, 신호도 딱 걸리고. 자, 별내동이에요. 경기도 뭐 자주 안 뜨는 곳이기는 한데 여기 이분 단골이 되신 것 같아요. 지난번에 제가 한번 배달했던 데도 여기였던 것 같거든요. 지금 별내동 가고 있습니다. 뭐, 어, 살짝 접촉은 있었지만, 음, 크게 어디 몸 안 다쳤고 오토바이도 상한 데 없으니까 그냥 아쉽게 합의금은 못 받지만, 네, 착한 마음 가지고 그냥 넘어가고 별내동 즐겁게 배달 한번 해보고 올게요. 아, 사실 제가 어제 밤 늦게 열한 시에서 열두 시 정도에 출발해갖고 경상북도 안동까지 내려갔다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상당히 해롱해롱하는 중인데, 우리 그, 그 지-, 우리, 우리 직원, 같은 직원 그 배달 그 별내동 잡은 거를 제가 몰래 빼왔어요. 그리고 <laughs> 나 이거 줘 그랬더니 <laughs> 빼가고 나서 달라 그런 양아치인가요? 빼가고 나서 이거 줘 그랬더니 저보고 가래요. <laughs> 왜 그랬냐면, 어, 동네를 세 개를 쳤는데, 어, 눈, 자, 운전을 너무 많이 했더니 눈이 피로해요. 그래서 지도 계속 보고 다니는 게 좀, 어, 답, 어, 어지러워서 그냥 빠르, 빠르게 빠르게 그냥 이렇게 지나가려고 합니다. 어, 멀리 하나 제가 갔다 오는 게 좀 도움이 되겠죠. 다른 우리 직원분들한테 멀리 하나 갔다가 빨리 갔다 와서 또 멀리 가는 거 있으면 또 하나 잡고, 안 빠지는 거 있으면 하나 잡고, 이런 식으로 좀, 어, 운영을 해볼게요. 아, 힘들다. 아, 오늘 간만에, 간만에 저기 왔어요. 간만에 단비가 내리고 있어요. 어, 지금 오랜만에 콜이 좀 밀리는 상황인데, 어, 그 전에 이번 한 주가 진짜 배달이 없었잖아요. 아우, 나 근데 여기 차들이 너무 많아고 가지를 못하네. 저 앞에는 신호가 바뀌었는데 이거 한번 빠져나가야 되는데, 어, 신호 바뀐다. 오케이, 오케이. 이 타이밍이 되게 위험하죠? 예. 마지막, 오케이, 신호 바뀌었고, 어, 어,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어, 이럴 때 되감기 없나요? 되감기? 되감기 한번 해주고 싶은데. 아무튼, 음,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해갖고 잘 갔다가 왔어요. 그리고 많이 피곤한 상황이긴 한데, 아, 맞다, 그 얘기였지. 콜 가뭄에서 오랜만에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맨날 한 발, 두 발 붙으면 감사 막 이랬었는데, 아, 오늘 막 이제 세 발, 아, 네 발 막 이렇게 막 갖고 다니고 있죠. 아, 우리 기사님들 지금, 우리 직원분들 너무 신났어요. 저도 덕분에 신나고 있습니다. 아, 저도 수익이 늘잖아요. 예, 수익이 늘고, 어, 물론 저는 이렇게 사무실에 앉아있는 오너거 출신이 아니고 플레잉 코치 스타일이라, 예, 열심히 배달을 하는 그런 대표잖아요. 그래서 재밌게 다니고 있어요. 지금도 별내 가면서 항상 그런 게 있어요. 원래는 어 이거 내가 몇 분 만에 갈 수 있는지 한번 스타트 한번 끊어볼까? 그러고 막 신나게 달려야 되는데, 오늘 조금 해롱해롱 해갖고 조금 걱정이 돼서, 어, 오케이, 신호 딱 바뀌고, 예, 그래서 좀 안전하게 가되 늦지 않게 가기로 마음 먹고 좀 출발합니다. 어, 그리고 얼굴이 폈죠? 어, 차 타다가 제가 그 요새 그 차를 뽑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차, 어, 신차 아우디 에이식스 타고 고속도로 달리고 막 이러고 왔더니 와, 속도감은 끝내주는데요. 졸려. 잠을 얼마 못 자고 운전을 계속했더니 졸려요. 와, 졸면서 졸면서 왔는데, 아, 여기 서울에 올라왔더니 또 다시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토바이를 타고 우리 제, 저희 제 엠알을 타고 바람을 쐬면서 다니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 그래서 입이 활짝 함박웃음을 띠면서 있는데 마스크가 가렸어. 마스크가, 어? 제가 또 함박미소 끝내주거든요. 어, 미소하면 또 잭크리 아니겠습니까? 함박미소 잭크리. 네, 아무튼 그렇게 해갖고 지금 가고 있는데, 음, 어, 얘 왜 이렇게 올라갔어? 지금 반 정도 왔네요. 아, 멀어 멀어요. 여기 이게 탕후루를 좋아하는 친구분들이, 아, 친구분들? <laughs> 자, 탕후루를 좋아하는 고객님들이 많이 계신 동네가 어딘가 제가 계속 연구를 해보려고 했는데, 와, 엄마 그냥 중구난방이요. 같은 집에서 두 번 먹지도 않아. 아니요, 같은 집에서 두 번 먹지. 진짜 중구난방 여기저기 다 시켜 먹는 거예요, 탕후루는. 그래서 어떤 분들이 탕후루를 좋아하시나 봤더니 어린 친구들이 많이 먹어요. 보통 어린 친구들이. 아, 근데 그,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음, 그런 부분을 어찌 해야 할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 탕후루를 막 먹는 분들, 이제 배달을 제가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계신 이제 손님들이 음식을 받으실 때 보통, 어, 좀 나이가 있는 중년분들이 받으시면 애기한테 주더라고요. 뒤에서 엄마가 음식을 받으러 나오면 그 탕후루를 받으러 와서 있어요. 어, 그런 거 보면은 너무 가슴이 뭉클하잖아요. 아, 지금 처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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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혼 싱글이신 분들, 이건 내 얘기 알아듣지 못할 수도 있겠지만 제 얘기를 나중에 애기를 키워보면 알게 됩니다. 저는 애기도 많이 키워봐가지고. 어, 근데 뒤에서 이렇게 빼꼼 고개 내밀고 이렇게 저를 반기는데, 엄마 왔어요. 그럼 뭐가 와? <laughs> 그래서 막 그렇게 있을 때 저는 이제 밝게 웃으면서, 음, 삼촌이 맛있는 거 갖고 왔는데 맛있게 먹어요, 이렇게 주고 이게 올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는 날씨가 춥고 밤이 되면 저는 엘이디를 켜거든요. 낮에는 엘이디를 잘 안 켜고 다녀요. 낮에 켜놨다가 저번에 한번 만 원짜리 그 딱지 하나 끊겨갖고 밤에만 켜놓는데, 밤에 이제 켜놓고 오토바이 세워놓고 배달 갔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출발하려고 보면 꼬마치, 꼬마들이, 애기들이 제 오토바이 주변에 이렇게 보고 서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제가 오토바이 이렇게 딱 앉으면 아무래도 이게 얼굴도 산적같이 생기고 어깨도 넓고 막 요새 이거 패딩 입어가지고 더 두껍잖아요, 몸이. 그래서 아, 부모님들이 애기들을 이렇게 챙겨서 데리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또 험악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 안 하고 애기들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엘이디를 이렇게 보면서 계속 아빠나 엄마 손에 이끌려서 제 오토바이 엘이디를 이렇게 쭉 보면서 가거든요. 그러면 그 애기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예쁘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애기들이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쳐다봐요. 조금 더 봐도 되는데. 어, 그렇게 그런 재미들, 이제 사람하고 사람하고 이렇게 부딪히고, 어, 같이 지내면서, 어, 생기는 그런 즐거움들이 좀 있어요. 아, 그리고 요즘에, 아, 악플이 너무 많이 달려. 이거 처음에는 그러려니 했는데 저희 그 생각대로 뭐 단합대회 해갖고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아, 그 영상 그 거기서 출발할 때만 헬멧 벗고 찍은 거예요. 아, 저희 그 먼 데까지 가면서 헬멧 없이 가면 너무 위험하죠. 그래서 명예회복을 해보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지금 이 차 단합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의 일 년도 넘었죠. 일 년도 넘은 시간 만에 이 차 단합대회를 곧 준비할 예정이에요. 영상 찍어서 또 올릴 테니까 이번에는 그 전부 다 헬멧을 쓰고, 아예 얼굴이 나오게 하려고 사실 안 쓴 사람들 많아도 그냥 그대로 진행을 했던 건데, 아, 이번에는 얼굴이 안 나오더라도 헬멧을 딱 안전하게 쓰고 그렇게 가는 모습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소는 비밀이에요. 어, 보시고 어딘지 맞추시는 분께는 서울에 계시는 분이라면 한 두 분 정도 추첨할까요? 한 두 분 정도 빠르게 그날 당일날 댓글 달아서 맞추시는 분한테, 어, 비비큐 치킨을 한 마리 보내드릴까 라는 생각도 문득 드네요. 저 이런 건 이벤트 또 좋아하니까. 아, 어디냐. 택 보고, 어, 호출. 음, 네, 호출까지 다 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착한 지 보면 한 십 분 만에 온 것 같아요. 빠르게 왔네요. 신호 두 번이나 걸렸는데 두 번 신호 걸린 것 치고는 십 분이면 괜찮게 왔죠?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핵장타를 빨리 빼줘야 돼요. 빨리, 빨리 제가 빼주고 다음 거를 또 수행하기 위해서 복귀를 해야 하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복귀까지 영상으로 올리니까 좀 길어요. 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음식을 전달하고 고객님한테 인사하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인사하고 그리고 첫 번째 영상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다음 영상이 또 올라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막 어쨌건 수다거리를 계속 만들어야 돼서. 어 근데 손님들 같은 또 엘리베이터 또 타시는 분들이 있어서 잠깐 침묵할게요. 어, 어, 다행이다. 아, 근데 복장이, 아, 조끼를, 새 조끼를 이렇게 입었는데 이렇게 입고 있어요. 아, 근데 아쉽게도 추워서 조끼 새 건데 자랑도 못하고 있고 아쉽게 이렇게, 어, 위에 패딩을 걸쳐서 입고 있습니다. 별내 쪽은 여긴 더 추워요 지금. 아, 어디냐 어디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여기가 아니다. 음, 여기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역시 어떡해. 역시 마음이 아프다. 한번 사주고 싶어요. 오, 나 저 눈물을 날라 그래. 초등학생 같아요. 용돈 모아서 주문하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탕후루 되게 좋아하나 봐요. 근데 여자아이 아니고 남자아이였어요. 오, 너무 마음이 짠한데? 다음에는 또 같은 주소 들어오면 다음번에 제 사비로 서비스 딱 사갖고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안동 갔다가 차차 신나게 타고 와서 지쳐있지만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 녹화하고 온 제클이었습니다. 아, 자, 민망하게도 딱 내리자마자 앞에 다른 사람들이 계셔서 어 뭐 다 주고 내려와서 내려와서 수다 떠는 데까지 아직도 십오 분이 안 됐네요. 영상은 십오 분 안에 모든 걸 다 끝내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하기로 어, 해볼게요. 자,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겠습니다. 모두 제크리 화이팅! <laughs>